다이어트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닭 가슴살은 저지방이면서도 고단백인 음식으로 다이어트 중에도 근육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시금치는 영양가가 풍부하면서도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이상적인 채소입니다. 비타민 A, 비타민 C, 철분 등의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, 스무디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연어는 고단백이면서도 지방 함량이 낮고 오메가-3 지방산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다이어트에 좋은 선택입니다. 그리고 비타민 D, 비타민 B12 등의 영양소도 함유하고 있습니다. 스팀이나 오븐 구이 등 간단한 조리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콩과 콩나물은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다이어트 중에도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대파나 마늘과 함께 볶음이나 샐러드에 활용하거나 콩나물국이나 된장찌개 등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녹색 채소들은 저칼로리이면서도 영양가가 풍부하여 다이어트에 좋은 선택입니다. 브로콜리, 양배추, 시금치, 케일, 상추 등이 있으며 비타민, 미네랄, 식이섬유 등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요리에 포함시켜 섭취하거나 샐러드로 먹을 수 있습니다.